세계 각국에서 중국산 의료 물품들이 계속해서 불합격 판정을 받으며 굴욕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캐나다와 핀란드, 네달란드, 스페인, 필리핀 등은 중국에서 수입한 마스크와 진단키트 등에 줄줄이 퇴짜를 놨습니다. 캐나다 보건당국은 중국산 KN95 마스크 100만 개를 의료용으로 수입했지만 연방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부적합 판정을 내렸으며 비의료 환경에서 이 마스크를 사용할 수 있을지는 검토가 필요하다며 캐나다 공중보건국 대변인은 밝혔습니다. 캐나다는 영국과 스위스 등 여러 나라에서 의료용 장갑과 마스크, 가운, 앞치마, 고글 등을 수입했지만 그중 70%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어서 사태가 무거운 상황에서 타격이 더욱 클 전망입니다. 미국은 수만 개의 중국산 진단키트를 수입했는데 오염된 것으로 조사돼서 사용을 중단하고 전량 반품할 예정입니다. 워싱턴 의과대학은 미국 내 진단키트 부족으로 중국 상하이 의료기업으로부터 12만 5천 달러, 약 1억 5천만 원 규모를 수입했는데 환자에게서 채취한 샘플을 보관하는 유리병 속 액체가 분홍색이어야 하지만 노란색과 주황색으로 변한 것을 발견하고 이것은 진단키트 유리병 속에 박테리아가 이미 자라고 있음을 말하는 것으로 실험을 의뢰받은 대학 측은 전량 반품을 결정한 것입니다. 핀란드의 경우도 100만 유로의 중국산 마스크가 불량으로 판정돼 수행한 국가비상공급국 수장이 사표를 내는 사태도 벌어졌습니다. 2009년 돼지 독감으로 불렸던 H1N1 신종 인플루엔자 때도 큰 역할을 했던 기관의 수장이어서 상황이 얼마나 위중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네덜란드 보건부는 지난 28일 중국 제조업체가 공급한 마스크가 1차, 2차 모두 품질 기준에 미달해서 전량 리콜 조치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네덜란드 공영 NOS 방송은 중국산 마스크가 사람의 얼굴에 밀착되지도 않고 필터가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는 결함이 발견됐다고 말하며 이 밖에도 스페인과 체코, 터키, 필리핀에서도 중국산 진단키트가 정확도가 30%, 40%에도 못 미치며 검사 결과 불량률도 80%라면서 사용을 거부했습니다. 홍콩 명보는 지난 7일 중국 본토의 한 마스크 무역상의 인터뷰를 인용하면서 중국 내 마스크 공장의 위생 수준을 보도했습니다. 공장 내에서는 먼지가 가득하고 종업원은 마스크는 물론 장갑조차 끼지 않은 채 마스크를 만들고 있었다면서 중국 마스크 공장의 60% 이상이 의료물품의 필수적인 무균시설도 갖추지 않았다면서 이런 공장에서 어떻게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겠는가라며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중국 당국의 독려 아래 우한 봉쇄령이 내려진 1월 23일부터 3월 11일까지 중국에서는 마스크 등 의료물품과는 전혀 관련 없는 방직 공장과 IT, 식품 등의 기업들이 우후죽순 수요가 폭발하는 마스크 생산에 뛰어들었고 이때 생겨난 신생업체만 5,489곳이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 3월 초 중국의 하루 마스크 생산량은 1억 개를 넘어섰고 마침 지난달부터 유럽과 미국 등 전 세계적으로 마스크 공급 부족이 심각해지자 중국산 마스크에 대한 수요가 급증으로 이어졌으며 세계 각국의 보건당국은 어쩔 수 없이 중국 생산 표준인 KN95 마스크를 대체품으로 수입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산 마스크 불량이 속출하자 미국의 식품의약국 FDA와 유럽의 보건당국 등은 중국산에 대한 엄격한 품질 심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중국의 관련 해관 총서는 3월 31일부터 집중 단속을 통해 당국의 허가를 안 받거나 허위로 신고한 의료물품 1120만 개를 압수하는 등 신뢰 회복에 진땀을 빼고 있습니다. 한편 이 같은 중국의 의료물품 관련한 불량과 반품 사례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녹록지 않다 보니 전 세계 중국산 의료물자 쟁탈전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상 미스터똘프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